본문사 시작. High school, 고등학교는 is more than, more than은 뭐뭐 이상이잖아. 뭐뭐 이상. 단지 학업 그 이상의 것이다. 고등학교 생활이라는 것은 학업뿐만이 아니라 그 이상의 뭔가다. So, 그러니 find, 동사 원형으로 시작한 명령문이야, 이거. 자, 그러니 find your interest, 너의 흥미, 관심사를 찾고 and 그리고 pursue, 이것도 지금 명령문 병렬인 겁니다. 요렇게 요렇게 지금 명령문 병렬이야. And 그리고 pursue them, 그 관심사들을 pursue, 추구해라. 이 them은 앞에 있는 interest가 되겠지? By 뭐 함으로써? By ing, by ing 하면은 뭐뭐 함으로써 이런 뜻이 있지. 자, 뭐 함으로써? By joining school clubs, 학교 동아리에 참여함으로써 그것들을 추구해라. 너의 interest, 흥미 관심사를 추구해라. This, 이렇게 하는 것이, 이 this가 가리키는 건 뭐겠어? 이 joining school clubs를 의미하겠지? 학교 동아리에 가입하는 것이 offers, 제공해준다. Many benefit, 많은 어떤 이익, 이점을 제공해 줍니다. 예를 들어서 클럽 활동들은 can relieve, 완화시켜 줄 수 있습니다. relieve가 완화시키다 이런 뜻이 있어. 스트레스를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From schoolwork, 학업으로부터 오는 스트레스를 완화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 They, club activities는, 클럽 활동들은 또한 help you. 자, 이게 뭐가 되죠? O, OC가 되어서 지금 뭐가 나온 거야? OC 자리에. 동사 원형이 나온 겁니다. help는 OC 자리에 원형, to부정사 둘 다 가능하다고 그랬지? 해석은 O가 OC 하도록 도와준다. 클럽 활동들은 네가 meet people, 사람들을 만나도록 도와줍니다. Who, 어떤 사람들이야? Who share the same interest. 똑같은 관심사를 공유하고 있는 사람들을 만나도록 도와주고 and 그리고 요것도 지금 원형끼리 병렬인 거야. 그러니까 OC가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이제 잘 봐야 돼. Make it easier. to부정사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잘 보세요. 우리가 이 it은 목적어는 목적어인데 가짜 목적어, 가목적어라고 합니다. 얘는 OC라고 하고요. 뒤에 있는 to부정사를 진짜 목적어, 진목적어라고 합니다. 원래 make 목적어 형용사가 나오면 목적어를 형용사하게 만들다잖아. 그런데 이 it이 가짜야, 가짜. 그럼 누가 진짜? to부정사 하는 것을, 얘가 진짜야. to부정사 하는 것을 더 쉽게 만든다. 이렇게 되는 거야. 한번 해볼까? To become friends with them. 그들과, 그러니까 이 진목적어는 이 to부정사 구 전체가 다 진목적어인 거야. 그들과 친구가 되는 것을 더 쉽게 만들도록 도와줍니다. 이렇게 돼.
자, 다시 make it 형용사 to부정사가 나오면은 가목 진목 구문이라고 그래서 to부정사하는 것을 뭐뭐하게 만들다. 이렇게 하는 거야. 이해됐지? 내가 적어줄게. 진목적어 하는 것을 형용사하게, 이건 비교급이니까 더 쉽게 만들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it은 해석해 안 해? 안 하지. 가짜 목적어니까. 별표 5조 어깨 치십시오. 이 문장도 출제 확률 상당히 높습니다. Moreover, 더군다나 게다가 some of these new friends, 이러한 새로운 친구들 중 일부는, 몇몇은 may be students, 학생일 것이다. 학생일지도 모른다. From the upper grades, 상위 학년의 학생일지도 모른다. 상급생일지도 모른다 이거야. 선배일지도 모른다. Who. 자, who는 지금 관계대명사인데 일단 이렇게 묶어야 될 거 아니야. who가 여기서부터 어디까지냐면은 여기서부터 끝까지야. 이 문장도 좀 잘 보셔야 됩니다. 일단 관계대명사 who는 있잖아. 앞에 사람이 나와야 돼. 사람 선행사가 나와서 그 사람을 꾸며주는 거야. 근데 앞에를 봤더니 grade. 이 grade는 학년인데요? 이거 사람 아닌데요? who 잘못 쓴 거 아닙니까? 누가 선행사냐면은 이 student 얘가 지금 선행사야. 알겠니? 이 관계 대명사절이 students를 꾸며주는 거야. 사람 맞잖아. 그래서 who를 쓴 거야. 그러면 어떤 학생들이냐, 어떤 상급생들이냐, who can tell you how절. 이렇게 좀 묶이는 거야. how 절이라는 했죠. how to 부정사. How to 부정사 앞에 나왔었지? How to 원형 하면은 뭐뭐 하는 방법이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tell이 여기서 몇 형식으로 쓰였냐면은 사형식으로 쓰였어. 사형식은 항상 뭐라고 그랬지? 뭐뭐에게, 간접 목적어에게, 직접 목적어를 말하다 이런 뜻이야. 한번 해볼까? 학생은 학생인데 어떤 학생이야? 너에게 to부정사하는 방법을 말해줄 수 있는 상급생일지도 모른다. 이렇게 되는 거야. How to 부정사 뭐 how to deal with. Deal with가 뭐 처리하다, 다루다 이런 뜻이잖아. 자, how to deal with classes and teachers. 뭐 이 학급, 뭐 수업과 teacher, 선생님들을 처리하는 방법을 너에게 말해줄 수 있는 굉장한 조언이 될 거 아니겠냐. 이러한 방법을 너에게 말해줄 수 있는 상급생일 수도 있다. 구조 잘 보시고요. You could instantly learn tips. 너는 즉시 비결을 배울 수가 있다. 팁, 어떤 팁? That that절 이렇게 묶어야 되겠지? 관계대명사 that이야. 이렇게 팁을 꾸며주는 거야. 어떤 팁? That took 목적어 시간 그 다음에 to부정사. 이거 앞에 한번 나왔었지? 그래도 다시 적어줄게. 자, to부정사 하는데 시간이 걸리다야. 그럼 얘는 뭡니까? 얘가 이 to부정사의 동작의 주체야. 이 목적어가 얘가 to부정사 하는데 시간이 걸리다야. 이해됐어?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표현. 앞에도 한번 나왔었지만 여기 이렇게 목적어 쓰면은 얘가 이 to부정사의 동작의 주체야. 우리가 이걸 흔히 의미상의 주어라고 합니다. 이 목적어가 to부정사 하는데 시간이 걸리다야. 자, 그들이 to learn, 배우는데 1년 걸렸던 팁을 너는 즉시 배울 수 있다는 거지. 왜? 바로 조언을 들을 수 있으니까. 그 사람이 몸으로 부딪히면서 1년 동안 얻은 그 지혜 비결을 즉시 너는 들어서 알 수가 있다는 얘기가 되겠지. 너무 중요하고요. 자, here is a poem. 여기에 시 한 편이 있다. 시 하나가 있다. That 어떤 시야? That I would like to 원형. Would like to 원형 하면은 뭐뭐 하고 싶다 이런 뜻이 있어요. 뭐뭐 하고 싶다. 내가 너와 공유하고 싶은 시 한 편이 있다. 이렇게 꾸며주겠죠? 자, I hope. 나는 희망합니다. I hope you. 요 사이에 대시 생략이 돼 있어. I hope that. 나는 that절이라고 희망합니다. You keep in mind. Keep in mind 하면 명심하다야. 나는 네가 그 메시지를, 이 시의 메시지를 명심하기를 희망합니다. 즉, high school happens. 고등학교 생활은 일어나요, 생겨요. Only once. 단 한 번만. 고등학교 생활은 인생에 단 한 번뿐이다. So, 그러니 try. 노력해라. 명령문이란 얘기지? 노력해라. 그다음 try는 to부정사가 나와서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라고 그랬지? to부정사 하려고 노력해라. 그 다음에 stay는 이형식 동사라서 뒤에 뭐? 보어가 나와야 된다고 그랬지? 뭐? 그렇지. 형용사가 나와야 돼. Stay positive. 긍정적인 상태를 유지하도록 노력해라. And 그리고 make 만들어라. 명령문 병렬이야. Make the most of it. 이거 앞에 한번 나왔었지? Make the most of 뭐뭐를 최대한 활용하다. 기억나죠? 뭐뭐를 최대한 활용하다. 그것을 최대한 활용해라. 요거는 이렇게 명령문 병렬로 봐도 되고 to부정사 원형끼리 병렬로 봐도 되겠다. 뭐 뭘로 해도 해석은 똑같아요. 어차피 원형끼리는 똑같은 거니까. 자, good luck, 행운을 빈다. Life is like a piece of art. 한 편의 예술품과 같대. Life는. 자, don't be afraid. 걱정하지 말아라. Follow your heart. 너의 마음을 따라라. Choose your paint and your brush. 페인트하고 너의 붓을 골라라. Take your time. 시간을 가져라. Avoid the rush. 조급함, 서두름은 피해라. As I closed the notebook, 내가 공책을 닫았을 때 I felt warm and confident.
Feel 유명한 2형식 동사. 따라서 뒤에 뭐가 나온다? 보어가 나와야 된다고 그랬지. 그래서 형용사 and 형용사로 이어지는 겁니다. Feel 형용사, feel confident. 나는 따뜻함과 자신감을 느꼈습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My secret mentor. 나의 비밀 조언자요. 멋진 조언이었습니다. 본문사 마감.